근데 넘어가기 전에 이런 삼보에 대한 그 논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예, 삼귀를 할 때에 어떻게 하고 있냐. 옛날에는 기불양족존, 우리 전통적으로 예, 기법 이욕존, 기성중중존 이러면 다른 말씀은 없는데, 붓다 다르마 상가를 이제 우리가 불보, 법보, 성보 이것까지는 말씀들을 안 하는데요. 뭘 문제를 삼느냐 하면은 우리가 노래로 할 경우에 이것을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했어요. 이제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연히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하는데, 요즘 제가 분들하고 사부대중이 함께 이런 삼귀를 하는 장소에 가보면 말이 이렇게 갈라져요. 어떤 분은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하고 어떤 분은 성가에 귀의합니다 이러죠. 우리는 여기 있으면 어떻게 해요? 당연히 스님들께 귀, 우리는 당연인데 상가를 성가라고는 이제 그 소리나는 대로 했겠죠. 그러니까 붓다, 다르마, 성가 이런데, 그런데 요 부분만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안 하고 성가에 귀의합니다 하자 이래 됐어요. 제가 그 학교에서 강의를 할 때에 한 번 언젠가 그 우리 학생들이, 불교대학 학생들이 그 강의 시작할 때 삼귀를 하고 마칠 때 사홍서원을 하기로 합의를 봤다 그래요. 근데 삼귀를 하는데 예, 교실에 보면은 부처님이 모셔져 있으니까요. 석불하는 석가모니 부처님 사진을 모셔놓고 하는데, 스님들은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하고 학생들은 거룩한 성가에 귀의합니다를 해요. 그래서 이것이 같이 말이 나오는 거라. 그래서 제가 통일을 시켜오라고 그랬어요. 어느 쪽을 하든 왜 성가에 귀의합니다라고 하느냐 하니까 교수님들 중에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하면 안 된다고 말하는 분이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가의 범위를 상가의 범위를 어디까지 잡느냐 하는 것을 문제 삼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통일을 시켜오라 그랬어요. 의식은 통일이 되어야 힘이 있다고 본다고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어떤 말씀을 제가 드리냐 하면은, 불교 정신이 굉장히 그 진보적이고 열린 모습을 보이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심지어 살불살조, 불야타, 조야타까지 말을 하잖아요. 만약 기독교에서 하나님이 오면 하나님을 때려 죽이고 예수님이 오면 예수를 쳐 죽인다 해보세요. 당장 그 이단으로 끝났을 거예요.
물론 이제 거기에 그 우리의 그 선의 정신이 깃드는 부분을 저희들이 따라올 수 없으니까. 그러나 우리 이 헤어스타일은 2600년 된 헤어스타일이라 제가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변하지 않는 부분은 지금 우리 스님들 보고 머리 기르라 해보세요. 아마 엄청나게 많은 저항이 일어날 텐데요. 안 바뀌죠? 예, 그래서 의식은 통일시키는 게 좋다. 안 그러면 분열이 된다고 제가 봤어요. 어떤 쪽을 하든. 그런데 학생들이 통일을 못 시켜와서 안 했어요. 그래서 제 시간에 오히려 3기를 못하고 그 학기를 마쳤는데 그 다음 학기 보니까 아예 안 하더라고. 아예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성가의 범위를 어디까지 넣느냐 하는 부분도 이런 여러 문헌 속에서 살펴봐야 되는 이런 부분과 함께 많은 문제들이 우리가 해결해 줘야 될 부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보는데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성가라고 했을 때는 성단을 주로 얘기하죠. 그러니까 성보가 되겠는데요. 불법성에서 성보인데 대성보살들의 교단은 출가보살, 재가보살 할 때는 가나라고 했거든요. 보디사트바 가나. 그래서 가나를 교단으로 번역을 하면서 교단 성가를 원어로 삼고 가나가 원어가 되었던 교단이라고 번역을 하다 보니까 사부대중 칠중이 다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이래서 사찰의 경영이라든지 무슨 입법기구인 종회라든지 거기에도 재가들이 다 들어와야 된다고 지금 엄청나게 푸시를 해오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핵심은 어디까지나 아무리 대승정신이라도 출가 이부대중이다 하는 것은 견지를 하고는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학생은 또 뭐라 그러냐 하면은 스님들이라고 다 성보냐. 물론 이제 대승기신론 소별기에 보면 원효 스님은 십지보살 이상을 성보라 넣었죠. 또 우리 스님들이 성보에 들어가시려면 십지보살은 돼야 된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어떤 학생은 그냥 스님이 아니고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그랬지 그냥 스님이냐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은 <laughs> 거룩한 스님이 누구냐 하니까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깨달으면 불보가 아니냐? 깨달으면은 깨달은 분은 다 부처님이니까. 그럼 깨달으면 불보지 왜 성보냐? 이제 이래서 논란이 조금 됐어요. 됐는데 제가 그래서 삼보 가지고 5줄을 강의를 했어요. 그때가 교단사 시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어쩌다가 교단사를 한번 가르친 적이 있어가지고 5줄을 했는데 깨달아야 스님이라고 할 수 있다고 끝내 우기던 학생이 군에 가가지고 교통사고로 일찍 갔어요. 가기는. 이제 어제 갔는데 어쨌든 이 거룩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했을 때에 자기 자신이 거기에 드느냐 안 드느냐는 우리를 반성케 하는 <laughs> 부분이기는 한데요. 어쨌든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의 귀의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귀의를 받아야 되는 주체자이기도 한데 그런 입장에서 불교학에 있어서 출가 대중들이 불교학을 한다고 접근에 들어갈 때는 수정 부분이 엄청나게 더 강조가 되는 부분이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해보죠. 근데 이러한 수정의 방법론, 그러니까 방편은 굉장히 변천되어 오거든요, 또. 그 수정의 변천 부분이 불전의 성립이나 교단 변천이나 교리 발달이나와 전부 연관이 되죠. 이론하고 실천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함께 말씀이 된다고 봤을 때 제법 존재를 어떻게 파악하느냐 하는 것도 전부 어떻게 그래서 살아야 하느냐 하는 거와 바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변천 과정을 대략적으로 제가 한번 살펴볼까 해요. 근데 구체적으로 더 우리에게 맞는 이러한 방법 부분은 이제 각자 그 불전을 통해서 다 공부를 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체적인 그 시대 구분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성은요, 보살 스님들,
네.
남방에서는 머리 깎은 스님들만 스님으로 부르고, 대성에서는 우리들 자리들이 다 보살로 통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상가가 사부대중으로 또 들어가고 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넓은 의미의 그 성가는 넓은 의미로는 사부대중 칠종을 다 넣고, 그러나 핵심 멤버 좁은 의미는 출가 이부대중을 견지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이제 했죠. 왜냐하면 이제 원어로 봤을 때 성가를 상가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이제 보살 대성에서 보살 교단은요, 상가가 원어라기보다는 가나가 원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보디사트바 가나라고 그랬어요. 보살교단. 그런데 이 보살 속에 출가보살, 재가보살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데 타 종단 스님들, 결혼하신 분도 스님이라고는 부르죠. 그런데
스님들은요, 머리 있는 기분이 여자들을 다 비군이라고.
비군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구속계를 받아야 비군인데 그렇게 막 쓰더라고.
이런 분이 받는데 스님들은 보살을
그렇죠. 그래서 스님이라는 말은 모르겠는데 비구 비구니는 구속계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를 안 지키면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이제 그 부분 그쪽에서 해야 될 일이기는 하지만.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방금처럼 부처님의 금구 직설이 그 금구성언이 그대로 전해 내려온 과정에서 그 말씀을 통해서 그 교단을 유지해 갔던 입장하고 대승불교 운동이 일어나서 대승교단을 형성해 간 입장하고는 엄청나게 다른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우리 불교사를 통해서 볼 때에 크게 대변혁이 일어나는 부분들을 한번 짚어봐야 된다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대승불교 부분이고, 또 하나는 대승불교 이후에 이게 조사선의 발흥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도외불전을 주창하고 나서. 그래서 그런 주변에 관련된 얘기들을 함께 생각을 해봐야 왜 부처님의 근본 정신을 계승한다고 하면서 그 이전의 모습과 전혀 다른 새 불교 운동을 일으켜 갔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이 시점 이후에 우리 한국 불교 교단의 방향이 어떻게 가야 바람직하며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는가가 진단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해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기 2545년이죠. 금년이. 그렇다면 불기 2545년 이 시점에 우리는 지금 불교라고 하는 엄청나게 넓은 모든 말씀을 한꺼번에 지금 접하고 있어요. 그 깨달음이 뭐냐, 부처님이 어떤 분이냐, 이보다도 불교가 뭐냐 하는 건 더 넓어요. 그죠? 더 넓은데 어쨌든 한 3일 동안에 대략적으로 한번 모양을 그려보도록 하죠. 세세하게는 안 그려도. 예, 그래서 쉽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또 제가 그린 게 실제 불교란 무엇이냐를 제대로 말씀드린 거라고 볼 수도 없죠. 왜냐하면 저도 아직 불교가 뭐냐는 부분을 완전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불교학을 하고 있는 입장인 것 같아요. 제 입장은. 그러나 이제 함께 고민하면서 대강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을 이제 한번 같이 정리를 해보자 하는 입장에서 제가 자주자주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가만 계시지 마시고 답을 해주셔야 같이 그려 나가볼 수 있어요. 그런 거를 왜 묻냐? 우리가 그것도 모를 줄 아느냐? 이렇게 가만 계시지 마시고 <laughs> 이제 아시는 부분 또 알고 싶은 부분을 함께 해서 같이 그림을 한 그려 나가보자 하는 부분이에요. 그럼 불기 2545년이라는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지금부터 2545년을 거슬러 올라가면 어느 시점을 만난다는 말씀이죠. 부처님께서 입멸하신 불멸을 만난다 이 말씀이죠. 그럼 부처님께서 태어나셨다고 할 때는 불생은 이보다도 80년을 더 거슬러 올라가야 된다라고 보는데요. 그럼 부처님의 생몰연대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그것을 서력기원전으로 보면 몇 세기로 봅니까? 서력기원전 5, 6세기 보통 이러는데요. BC 5, 6세기. 그러면 부처님께서 태어나시고 열반에 드실 때까지 재세기간을 서력기원전이라고 하는, 우리가 서기를 많이 쓰니까 서력기원전 5, 6세기라고 하는 게 불기 2545년이라는 거하고 맞는가 한번 보죠. 일단 우리 같이 서거든요. 금년이 몇 년이냐? 불기 2545년. 부처님께서 재세하셨던 때가 언제냐? 서력기원전 5, 6세기. 그래 나와 있어요. 그러면 과연 맞느냐 한번 보죠. 계산함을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2545년은 입멸하신 때인데 서기 금년이 2001년이면 빼면은 언제 열반에 드시느냐가 나오죠. 그죠? 요건 수학도 아니고 셈본인데 얼마입니까? <laughs> 544년. 그럼 여기에다가 태어나신 해는 80년을 더 거슬러 올라가야 되죠. 그러면 몇 년입니까? 624년이에요. 그러면 서력기원전 544에서 624가 5, 6세기입니까? 6, 7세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불기 2540년을 얘기하려면 부처님 생물연대는 서력기원전 6, 7세기라 해야 맞고, 서력기원전 5, 6세기라 하려면 공통불기연대는 쓰면 안 되죠. 근데 우리는 이걸 같이 써요. 그럴 때에 무슨 문제가 발생하느냐 하면은 불교를 잘 모르는 사람들, 요거는 계산해보면 초등학생도 알거든요. 초등학교 학생도 아는데 계산해보면 틀리거든. 그럼 자기도 모르는 심지법문을 누가 믿겠어요? 자기가 아는 것도 틀리는데. 이런 경우가 참 많다고요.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예를 들면은 부처님께서 평생 동안 설법을 하신 기간을 몇 년으로 치죠? 45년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천태교판에서 그 아함 12 방등팔 21제 단반야 동설법화 58년도 채용을 해요. 그죠? 아함경 12년 동안 설하시고 화엄경은 최초 30일, 최초 30일 빼더라도 다 합하면 45년입니까? 49년이죠. 이거는 다 합하면. 그러면 49년 설법설하고 45년 설법설하고가, 그러면은 45년 설법을 하려면 35세 성도라 해야 되고 49년 설법하면 31년 성도죠. 35년 성도 하려면은 부처님께서 29세 출가설이 있고 31년 설법은 12년 동안 수행하셨다 해가 19세 출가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부처님의 출가와 성도는 35세 성도설을 사용하면서 그 교판에 있어서는요 49년 설법을 그대로 또 가지고 옵니다. 그럴 경우에 4년의 차이가 생기는데 이거는 그 어째서 됐느냐, 이런 부분은요 이 초등학생도 계산해보면 알거든.
그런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굉장히 무시하는 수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여하시 불이 믿고 해서 한 말씀 드려봐야 이것도 틀리는데 그 위에 믿느냐 이거예요. <laughs> 별거 아닌 것 같을 경우에 실제로 중요한 말씀이 안 먹혀 들어갈 가능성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 자, 그래서 이거는 뭐냐 하니까 천태교판에서 말씀하고 있는 49년 설법의 내용이 사실은 경전 성립사적으로 봤을 때는 안 맞는 말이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부처님께서 평생토록 성도하신 이후 열반에 드시기까지 모든 경전을 다 말씀하셨다 라고 해서 주요 경전들을 50교판과 8교판으로 배달을 해놓은 건데, 그런데 이것을 경전이 언제 편찬되었느냐라는 이러한 새로운 인문학적이거나 사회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흔히 말한 제도권 속에서의 불교학이라는 방법론을 가지고 해보니까 안 맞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러면은 거기서 말씀되는 부분이 아함 경전만 빼고는 전부 다 언제 말씀됐느냐. 적어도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신 지 5, 600년 뒤에 새 불교운동, 대승불교운동이 일어날 때에 그 운동을 일으켰던 주체자인 보살들이 편찬한 거다. 이거 아니에요. 그것을 대승 비불설설이라고 그러거든요. 대승불설 비불설이다. 그런데 그거를 그렇게 해서 따져가지고 과연 그럼 수행하는데 무슨 도움이 되느냐. 방금과 같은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변 상황들을 경전에 그런 말씀이 있더라, 율장에 그런 말씀이 있더라, 논장에 그런 말씀이 있더라, 이런 부분은 어록에 그런 말씀이 있더라 하는 부분은, 그런데 그 말씀대로 물론 따라야 되는데 그 경전은 어떤 연유로 그렇게 편찬되었느냐 하는 부분, 어른들이 말씀을 하실 때에 어떤 마음으로 그 말씀을 했느냐까지 받들어 모셔야 잘 모신다고 하듯이, 그래서 불경스럽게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참뜻을 바로 알기 위해서 주변 상황을 짐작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말씀만 가지고 모를 때가 있죠. 맛있는 거 갖다 드리는데 안 먹는다 한다고, 아이고 안 드십니까? 그냥 가지고 보면 한 번 더 권하면은 잡술 수도 있는데 <laughs> 이제 이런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해보는데요. 문제는 바른 신심을 더 확고히 하기 위해서 주위에서 하고 있는 말들을 우리도 한번 귀를 기울여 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해서 드리는 말씀 부분이에요. 자, 그럼 왜 이런 차이가 나느냐? 그건요, 인도 고대사는 잘 알려져 있지 않다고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불기가 그 계산 방법이 한 80가지가 있다고 보죠. 80여 가지가 있는 것 가운데에 우리나라에서는 불기 3000년 대수를 써오다가 그러다가 1960년대 이후에 공통불교연대를 썼다고 그러죠. 근데 공불연대를 세계적으로 쓰기 시작한 것은 불교 국가에서 1956년도에 스리랑카에서 불교도 대회 열렸을 때부터 썼다 이런데, 우리 어른들이 거기 갔다 오셔가지고 바로 사용을 우리는 안 하고 60년대 이후에 사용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전에 나온 옛날 책이나 뭐 탱화나 종에 보면은 불기 2900 몇 년 이것도 있어요. 그죠? 그럼 아직 안 왔는데 2545년인데 400, 500년 뒤에 일을 미리 해놨느냐? 그건 아니고 그때의 불기 연대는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것을 평면적으로 이 때를 몇 년도 몇 년도라고 하기는 상당히 어렵죠. 그럼 어디에 준해서 써야 되느냐 하면은 이 시대 일을 말하고 있는 그 문헌에서 이게 어떤 불기연대를 사용했느냐를 가지고 연대는 추출을 해야 되죠. 그런데 사실은 그러한 교단사의 세밀한 부분을 하기 위한 게 아니기 때문에 공불연대에 대강 맞춰서 전체적으로 한번 그려나가 보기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때의 불교 모습을 우리는 근본불교 시대라 그래서 근본불교라고 얘기를 하죠. 이 근본불교 시대 부분에서 해봐야 될 많은 문제들이 물론 있습니다. 그죠? 우선 부처님의 생애. 물론 이제 부처님의 생애에 관해서 적어놓은 문헌인 불전, 부처님 전기, 그 부분은 금생만이 아니라 과거생까지, 자타카, 본생담 이런 부분까지도 불전에 넣어서 말씀이 되려 그러면 부처님의 생애에 관한 문헌들이 부처님 당시에 다 이루어진 게 아니라 경전의 편찬사에 의거해서 본다면 부처님 열반이 되시고 난 뒤에 부처님을 사모한 제자들이 부처님의 모습에 대해서 글로 서면서 과거 전생일까지 넣은 부분이 많다고 보죠. 물론 거기에 대부분의 자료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속에서 건져오겠지만, 그러나 뭐 불소행찬이라든지 불본행직경이라든지 뭐 자타카라든지 이런 부분이 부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씀해놓고 가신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지만서도 그것을 아함부 경전과 더불어서 함께 우리가 원시경전으로 넣기는 해요. 그런데 이때의 보인 부분에서 이제 부처님의 생애, 부처님의 깨달음, 부처님께서 그 평생 동안 그 재세하실 때에 말씀해 주신 근본교설 부분, 그리고 어떻게 살려고 고구정령 말씀해 주시냐 하는 계율 부분, 그리고 교단의 형성 부분, 교단의 성격, 이런 부분들이 여기 다 들어있겠지만, 여기에 또 하나 아울러서 더 봐야 될 부분은 부처님의 말씀이 불교 교단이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바로 그 깨달음의 세계를 가장 이상적이겠죠. 그것을 이 땅에 그대로 구현해 보려고 노력을 해 주셨을 텐데 그 당시에. 그러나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세계, 법력으로 말씀하신 그 세계가 그 당시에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전달되기 위해서는 그 당시 사람들이 사용했던 언어를 통해서 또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알아들어야 될 테니까. 당신이 깨달으신 부분을 못 깨달은 그 당시 인도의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알려주시기 위해서는 수기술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사용하고 그 사람들이 이해했던 내용을 가지고 접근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만약에 여기 계신 분이 우리 스님들이 아니고 초등학생이라면 제가 이런 얘기 할 수 없겠죠. 이렇게 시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뭐 어린이 법회는 제가 안 해봤지만 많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도라고 했을 때 이렇게 접근이 안 돼요. 그죠? 자, 그래서 그리고 알고 있는 게 그 받아들일 수 있는 기틀이거든요. 왜 컴퓨터를 해보면은 컴퓨터에서 맞는 거로 다 나온 것 같지만은 깔아놓은 프로그램 속에서밖에 안 나와요. 그죠? 예, 그래서 더 많은 걸 기대하려면은 되게 소프트웨어 개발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는 건데요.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이 경험을 했고 그 당시 사람들이 사용했던 말 가지고 이해되도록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렇다고 이 교판 부분이 완전히 엉터리 그건 아니죠. 그거는 부처님의 정신에 입각해 볼 때 그렇게 말씀해 줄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인정하고 들어가죠. 대승 비불설설이다. 물론 성리사적으로는 그렇지만은 대승경전에 담겨있는 말씀은 부처님의 근본 정신을 정말로 잘 담아냈다. 우리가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늦게 편찬이 됐다 하든 일찍 됐다 하든 아무 상관없이 우리 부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심심이 그럴 수 있는 건데요. 그런데 부처님께서 화엄경 깨달으시고 최초 삼칠이라는 말씀은 깨달으신 세계를 그대로 대승적으로입니다. 보리수 아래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깨달음의 세계를 그 당시 말로 한 게 아니라 대승적, 더더구나 일성적으로 그대로 쏟아냈더니 요롱요명이었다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알아듣기 쉽게 아함부터 차례차례로 말씀을 하셨다. 이래 나오듯이. 그래서 부처님의 깨달음의 세계를 못 깨달은 사람 입장에서 알아듣게 하려면, 그래서 대승경전에서도요, 정신세계가 물질로 비유가 된다든지, 그죠? 마음이 이러한 세간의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사물들로 비유를 통해서 접근에 들어가게 한다든지, 그러한 그 얘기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보물 얘기도 많이, 많이 나오고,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래서 가장 귀한 거 얘기할 적에 연결을 시키죠. 그래서 그 세간의 일을 가지고 출세간의 말을 한다든지, 유위법을 가지고 무위세계로 들어가게끔 연결을 시켜놓는다든지, 그러니까 그런 걸로 봤을 때는 법성게에서도 법성을 노래하려고 했는데 진성이라는 매개체를 사용을 했다는 거예요.
진성을 통해서 법성으로 들어가게끔. 자, 그러한 방편을 많이 썼다고 쳤을 때에 무엇을 우리가 더 봐야 되냐 하면은 불교가 성립되는 것도 그 당시 인도사의 여러 모습들을 간과할 수 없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불교가 일어날 당시에 인도사회, 정치사회, 뭐 경제, 사상, 문화 이런 부분들. 그리고 가장 많이 우리하고 부딪혔던 부분이 바라문, 정통 종교라고 하는 바라문에서 어떤 식으로 말을 했고 어떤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었으며 그에 반발해서 새로 일어났다고 하는 신흥 종교나 사상가들, 흔히 말하는 신흥사문, 외도들의 모습이 어떠했느냐 하는 부분들이 부처님 말씀 속에 안 나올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뭐 96종 외도니 뭐 육사외도니 뭐 62견이 막 나온단 말이죠. 자, 그러면 그 부분을 항상 비춰봐야 된다, 오늘날에도.